반갑습니다. 아, 옆에 템템 나 있다고? 어디? 어, 뭐야? 점레스 뭐야? <laughs> 뭐야, 왜 여기 있지? 오늘 신신신 본 날이에요. 아니, 안 그래도 종호 형이 또 뽑았더라고요. 아, 근데 이게 또 본캐가 지금 참 애매해, 이게.
명훈아, 오늘 종우방에서 신신신 뽑는 걸 봤는데 흠흠흠.
종호 형 방에서 신신신 뽑는 거 봤는데 에? 뭐 오늘 뭐 하자고요? 월초가 뭐 초기화 되긴 했어. 월초 뭐 좀 초기화 되긴 했는데 어디 보자. 월간 프리미엄 패티켓 패키지. 아, 30만원? 30만원. 자, 프리미엄 패티켓 75장. 아, 이게 또 들어오자마자 이게 또 충전. 야, 세 마리를 어떻게 뽑냐 이거? 조졌네. 님들 근데 파랑에서 보라 섞을 때는 옵션 나오는 거죠. 여기서 신속 나올 수 있는 거지. 아, 오늘 또 신속이 한번 나와야 되는데 이게 참 나와야 나중에 각이라도 볼 수 있는데. 파랑아 가자 얘들아. 아, 슛! 여기서 기적같이 신속이? 아, 아니 뭐야, 합성이 안 되는데 합성이? 아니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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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늑대에서 하자, 늑대에서. 아씨. <laughs> 뭐해? 광역 강화의 축복. 150회 달성 축하 선물. 고맙습니다. 얼룩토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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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떴다, 씨발! 야, 여기서 신속이 드디어 내가 갈아버렸던 신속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 얘, 잠깐만, 잠깐만. 신속토끼! 신속토끼. 아, 돌아왔구나, 드디어! 돌아왔구나! 저번에 몇백 쓰고 갈아버렸던. 잠깐만, 얘를 메인으로 이제 올리면 되는 건가? 뭘 두 번 갈면 유튜브 각이야, 씨. 한 번으로 좋게, 제발. 님들 얘 이제 보라색을 에픽으로 한 다음에 이거를 메인으로 해가지고 전설되면 되는 거죠. 오케이. 너가 메인이야. 자, 확인해. 올라가라! 따! 어? 4분의 1이에요. 이번에 됩니다. 나있다! 이거거든! 진짜 여기서 원투 제발. 나 저번에 진짜 바보 같은 짓 했어. 진짜 한 번만 제발 디렉터 형님. 자, 맞죠? 자, 맞죠? 요거 토끼가 중앙, 토끼 중앙 맞잖아. 그치? 하, 보여줘 나의 행운. 간다!
What? 와! 이거다! 이거지! 아, 이거야! 나도 신신신이다! 국가 권력급 이거야! 아, 잠금 해제. 포메에서 스킬 바꾸기. 들어가. 자, 들어가. 척척. <laughs> 미쳤다. 잘 가라, 토끼야, 고마웠어. 우와! <laughs> 이거지. 미쳤다. 국가 권력급 신신신 탄생! 이거야. 잠궈! 이름 바꿔. 신속 갈갈이. 넌 이제 갈갈이가 아니야. 이름 추천 받습니다. 신창섭. 신창섭은 왜 나와? 어? 일단 쓴 돈을 볼까요? 쓴 돈은 보지 마. 필요 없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얘들아. 뽑았잖아. 뽑았으면 된 거야.
그 업적에 보면 몇 마리 뽑았는지 알 수 있어.
에? 그런 게 있었어요? 에린의 팩가 이건가? 뭐야? 어? 동행패 총합 1000개 획득 이거 뭐예요? <laughs> 잠깐만, 1010마리면은 얼마야? 1010마리면 얼마야? 300만원? 300만! <laughs> 아, 야, 근데 날먹했다, 진짜. 아, 우리 댕댕이 보세요.
신신신 장사.
우리 댕댕이 보세요. 꼬리 프로펠러 보세요. 아, 우리 댕댕이. 아니다. 우리 신속 갈갈이로 그냥 해야겠다. 이름을 또 여기서 또 바꿔버리면은 우리 댕댕이가 적응을 못해요. 자, 일단 여러분들 요거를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저번 유튜브에서 제가 설명을 좀 안 드린 게 있어가지고, 명호님 이거 궁극기 게이지 8%밖에 충전 안 해줘요. 저도 아는데 이게 뭐냐면, 뭐 때문에 했냐면 동행 능력치가 그 포메라니안은 광역 강화인가 그래요. 동행 능력치가. 그래가지고 제가 강타 강화랑 공격력이 달려있는 블랙탄 포메라니안으로 해서 조금 더 이제 궁극기 고점은 떨어지지만은 기본 능력치의 고점은 올라가는 세팅을 한 겁니다. 예.
참고로 화염술사 기준 신신신 블랙탄과 일반 블랙탄의 DPS 차이는 약 0.7%에 달합니다.
굉장히 크죠? 굉장히 큽니다. 0.7%. 자, 화법인데 이걸 왜 뽑았냐? 근데 이게 제가 한 300만원 정도 이제 지를 때 동안 지혜가 안 나왔어요. 일단 지혜가 안 나와가지고 아, 다른 거 한번 바꿀 거 없나 했는데 신속이 뜬 겁니다. 네, 근데 신속이 떠가지고 오케이, 그러면 나중에 내가 직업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 범용성까지 고려해서 신신신 한번 가보자 하고 한 건데 그걸 섞다가 좌땠었거든요. 근데 오늘 또 이렇게 복구를 하네요.
와, 얼마나 빨라졌는지 한번 볼까요?
희응 신신신으로.
야, 이제 얼마나 빨리 찰까 또. 자, 한번 돌려볼게요. 자, 우와, 야, 궁 차는 속도 뭐야? 오, 야, 뭐야? 좋아요. 자, 여기서 이제 80 마구마구 또 쌓아줘. 61% 벌써? 78%, 81%.
명훈아, 너 방금 전투에서 핵효과 2번 받았어.
우와! 와, 찼어! 야, 아이, 궁극기! Good! 이거야. 이거야. 자, 그리고 썼는데 벌써 20%. 이게 그리고 길게 싸워야지 더 잘 되거든요. 지금은 중간에 전투가 끊겨가지고 차는 게 좀 더디게 올라가나? 오! 한 번에 방금 막 20% 막 짜라라라라, 어? 궁 또 찼죠? 궁 또 차버렸어. 보스방 앞에서 잠복방에서 한번 돌리고. 자, 입장하자마자 그냥 바로 1페론으로 오버클럭 해주고. 어우! 시원하다, 시원해. 이번에 또 어제 룩도 바꿨거든요. 예, 이쁩니다. 야, 허허허허. 하하하하하. 아, 신신신 오너입니다. 아, 기분이 좋네요, 기분이.
와! 야, 씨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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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발! 드디어 날개다! 와, 진짜! 와, 잠이 확 깨네. 아, 보상 받았다.
아니, 돌리형 15강 원투 했다고? 아, 나도, 잠깐만, 나의 강화 제화 좀 쌓였을 텐데. 버그 많긴 할 듯? 소환술사 같은 거 나오면. 근데 또 있긴 하네. 아우, 야, 강포도 개 많이 쌓였다. 이걸 1트 했다고? 진짜 어이가 없네. 좀 모였으니 눌러나 볼까? 성공 좀.
성공 좀! 호호호호호호! 오! 뭐야! 이거를 또 갔어! 3% 나이다! 화염법사! 호호호호 2.4 15강 오너! 재연수 촉매 3개, 월간 재연수 패키지. 요거는 살만한 것 같은데? 있는 것만 털자. 이제부터는 와 1%에다가 야 강화 비용 봐라? 오! 아, 나 왜 되는 상상했지 지금? 될 것 같은데 뭔가? 성공! 쇼로로로로로 딸까 까까까까비 가자! 1%! 1%는 빡셌다. 1%는 빡셌다.